무료 소통방 하단 링크에 있습니다. 오늘의 코인은 스테픈 코인입니다. 우선은 지금 시간 9월 27일 오후 11시 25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스테픈 같은 경우엔 계속 추천을 해드렸던 코인입니다. 지금 보셨을 때 1300원 라인에서 예전에 먹고 이렇게 먹고 나오면서 흐르고 흐르고 그리고 또 여기에서 한번 먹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을 봤는데요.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디에서 지금 잡아볼까요? 궁금하신 분들 가득 채워서 지금 올라가고 있죠. 스테픈 같은 경우에 지금 잡아도 또 분명히 여기 1117원 라인에서 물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눌렸을 때, 왜냐면 비트코인이 좀 상승해야지만 이런 알트코인들은 올라갑니다. 무조건 전제하가 비트코인이 올라가야지 같이 힘을 써서 크게 크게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요거 지금 잡으시는 게 아니라, 아니 물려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럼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바닥에서 해야 되는지 아니면 반등 구간에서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1대1 상담 남겨주시고, 지금 처음 진입하신다고 한다면 여기 950원 라인, 945원 라인 눌려준다면 한 번 더 기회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1대1 상담 링크 눌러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